예, 저는 회장님은 아니고요. 저희들은 예전에, 지금은 전부 사무처의 당직을 갖고 있지 않고, 과거 한때에 그러니까는 보수의 정통 보수당인 자유한국당, 그전에는 새누리당, 그전에는 한나라당, 그 예전까지 돌아가면 공화당부터 쭉 이렇게 당직자들, 그러니까 사무처 요원으로서, 사무처 당직자로서 일하시다가 이제 그 사무처 당직자로서는 은퇴한 분들이십니다. 그렇지만은 저희는 그 선거, 요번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선거가 있어서 그런 선거에서 그 여론조사라든지 이런 것이 국민들의 어떤 피부적인 그런 느낌하고 다른 거에 대해서 많은 의아심을 표명하는 것도 있고, 또 저희가 당직자였던 분들이 뭐 이렇게 지지선언까지 할 필요 있나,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인데 이렇게 의아심을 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보수 세력들도 약간 이렇게 흩어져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나름대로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당직자들이, 전직 당직자들이 저희들의 그 정치적인 정무적인 의미를 갖는 그런 어떤 의견을 좀 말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자회견까지 하게 됐고요. 오늘 이렇게 그 마이크를 통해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저는 현재는 직업이 변호사입니다. 예전에 민정당 사무처 여성 당직자로서 근무하다가 저는 이제 그걸 떠나서 이제 변호사가 됐습니다. 나중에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했고요. 제 이름은 정수경입니다. 제가 이거를 낭독하는 이유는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여기 선배님들께서 저보고 읽으라고 그래서 제가 읽는 것입니다. 저희 여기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오늘 여기 시간을 못 맞춰서, 왜냐하면 지역에서도 막 도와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간을 서로 맞추지 못하신 분들을 모두 이게 서로 이 내용을 서로 공유해서 좋다고 하는 문장으로 이렇게 통일된 문장을 통일했기 때문에 제가 <laughs> 이거를 낭독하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지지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전직 사무처 당직자들의 지지선언문. 대한민국의 작금의 현실은 비정상적 위기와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북한의 핵무기 실험과 핵탄두 미사일 발사가 연일 계속되는 와중에도 종북 좌파들은 폭거적 선동 노름을 마치 문화예술인 양 둔갑시켜 촛불 문화라느니 또는 사회주의가 답이라느니 운운하는 피켓을 들고 순진무구한 젊은 세대와 시민들을 홍위병 광란잔치로 오염시켰습니다.
이제는 국가 안보에 대한 위협이 더욱 심각한 상태로 치달아 금방이라도 전쟁이 벌어질 수 있는 일촉즉발의 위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위중한 사태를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촛불을 쳐들거나와 겁박만 해대면 대통령도 탄핵당하는 무정부 상태가 자주 반복되면서 헌법이 휴지 조각에 불과해질 것이 뻔합니다. 결국 헌법이 휴지 조각에 불과해지면서 헌법재판소와 법원 등 사법부, 검찰과 행정부, 국회, 기타 국가기관의 권력이 무력화되고 국가기관 종사자는 물론이고 자유주의 시장경제의 주축을 이루어 오셨던 기업과 선량한 국민들의 인권조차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사태로 치닫게 될 것을 저희들은 많이 우려해서 이렇게 지지선언에 이르렀습니다. 저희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의 안정과 번영 그리고 국민 민복을 위하여 사무처 당직자로서 헌신해 왔던 사람들입니다. 다가오는 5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는 보수 우파를 대변하는 기호 2번 홍준표 후보가 반드시 승리해야만 이 나라에서 혼란과 무질서가 사라지고 국가 안보가 확실히 보장되면서 비로소 참다운 평화와 안정 그리고 번영을 기약할 수 있게 되고 국민 개개인의 인권도 보호될 수 있음을 우리들은 확신하기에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기로 하였습니다. 지금까지의 여론조사 결과는 개인의 정치적 의견이 공개당하는 것을 극히 두려워하는 억압된 사회 심리가 반영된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느끼듯이 홍준표 후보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열기가 충만함을 우리들은 피부로 느껴서 확신하고 있습니다. 5월 9일 대통령 선거는 그 어느 때보다도 대한민국의 미래와 운명을 결정할 극히 중대한 의미를 갖는 선거입니다. 국민 여러분, 5월 9일 대통령 선거일의 투표는 여론조사와 달리 비밀 투표로 진행됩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께서는 비정상과 혼돈 속에서 얼굴도 모르는 여론조사자가 누군지를 유권자로서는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집계된 여론조사 결과에 절대로 현혹되지 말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끄신 이순신 장군처럼 정통 보수 우파 기호 2번 홍준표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그 순간까지 애국 국민들께서는 저희들과 함께 승리의 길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